안녕하세요.
아니, 아, 오늘 찍으려고 갖고 온 거야?
<laughs> 예, 찍으려고 갖고 왔어요.
아, 잠깐만.
오랜만에 한국 온 김에.
아, 잠깐만. 내가 왜 노래 잠깐 끄고 와.
보고 계신가요, 심연희님? 이거 심연희님이 먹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제 유튜브 흑당근님이라고 있는데 심연희님이라고 있어요. 여기 심연희님이라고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찍고 있는 거야, 이렇게?
오늘 투어 한번 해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아, 오늘 이제 제가 아재 투어. 우리 아재 투어 저 한번 들어볼까요, 저도? 오늘 제가 이제, 찌놀드, 우리 이대감님 모시고 이제, 종로 투어를 할 건데, 제가 종로의 잔뼈가 굵습니다. 오늘은 이제 약간 아재 느낌으로 돼지갈비 맛집도 많거든요. 거기 갈 거고, 이제 인사동에서 뭐 잔잔바리 구경도 좀 하고, 오늘 이제 찌놀드와의 데이트 아닌 데이트 한번, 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잘하시는데? <laughs> 저 한국에서 이게 안 되던데?
네?
아이고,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아, 주고.
아, 얼굴 지금 갑자기 찍으시는 거예요?
원래 갑자기 하는 거예요? 뭐 준비된 상태 없이.
아, 저 얼굴 찍어 발라야겠네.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야 되는데. 아, 이렇게 찍는 거야?
잘하네.
술 안 갖고 왔어요? 커피 사줬는데 술 안 내나?
이거 심연희님이 먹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술 대신에 먹는 거 말고
아, 뭘까요? 여러분, 찌놀드가 저 선물 주려나 봐요. <laughs> 너무너무 설레요. 아, 뭐예요?
팔찌.
오!
이 눈이 그 부적의 의미가 있고 행운의 상징이에요.
오! 와. 아, 이게? 행운? 아, 진짜?
그러니까 그 눈이 그 같은 거 봐가지고.
아, 진짜? 아우, 고맙다, 야. 아우, 부적이네. 예쁘다. 대감템 하나 또 얻었네요. 대감템.
아, 열리라는 심연희님.
아, 저요? 아.
<laughs> 아, 화장품 광고주님 감사해야겠네요.
광고주님 항상 저희 부모님처럼 제 모시고 있습니다.
아, 주님이잖아요, 주님.
아, 그쵸?
우리의 주님은 광고주님.
우리 광고주님, 예.
예. 예.
광고주님께서도 화장품을 하사해 주셔서 화장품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한국 와서 가장 먹고 싶었던 족발.
찌놀드와 저희 지금 함께하고 있어요.
이거 어디 채널이죠? 되게 재밌게 보고, 이 사람 누구예요?
이거 찌놀드 아니에요? 당신이요.
아, 저요?
예, 당신이죠. 예.
저랑 다른 차인데, 이거?
대감님 수발 들라고 지금 소맥 요정인 제가 이렇게, 예, 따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 터키 술이 너무 궁금했어. 그 술이 되게 근데 물에 타 먹는 건데 맛이 없다고.
예.
그러니까.
얘랑 물을 1대1 비율로 섞어서 먹는 것 같아요.
45도래.
<laughs> 아, 45도 술이라니. 여기 있는 사람과 여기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laughs> 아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본인님이 쏘는 겁니다. 요거 대감님한테 제가 쏘는 겁니다. 예, 예, 대감님 맛있게 드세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예. 이 친구도 같이 먹을 건가 봐요?
친구랑 같이 뭐 야들야들한 족발 하나 이렇게 친구 이렇게.
예. <laughs> 아, 지금 카이막 먹고 있는데.
맛있어?
아, 예비 유튜버.
그래.
아, 이 본명 까지 마세요. 저희 옛 ex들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머리가 없어 보인다.
아니요.
아니야?
응.
저 머리 자를까 하거든요? 길러볼까 잘라볼까 어떻게 하나?
본인 내킨대로 하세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탈모. 아, 오늘 심현희님과 짧은 만남을 가졌는데 지금 큰일 난 게 밥 먹다가 에어팟 콩나물 한쪽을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콩나물은 잃어버렸으니 뭐 새로 사면 되고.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알고 보니까 제 귀에 꼽혀 있었어요, 에어팟이. 이걸 까먹냐, 대단한데. 결국에 두 쪽 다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